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초콜릿 제품을 이용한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이제 좀 날이 쌀쌀해지고 하니까 아마 핫초코 메뉴라든지 그런 비슷한 초콜릿 활용한 그 메뉴들, 재료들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세미기업에서 취급하는 두 가지 초콜릿 제품을 이용해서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. 오늘 일단 두 가지 제품을 여기 올려놨는데요. 어떻게 사용하실 예정이신가요?
일단 저는 요거를 메인으로 해가지고 좀 요거는 좀 기존에 제가 먹어봤던 것 중에서 세미 제품 중에서도 그렇고 기존에 먹어봤던 다른 코코아 제품 중에서도 좀 당도가 낮은 편이라 가지고 일단 요거를 메인으로 쓰고 당도를 요걸로 좀 보충하는 식으로 아마 활용을 해서 좀 심사위원님의 치저 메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숨겨놓은 비장의 무기가 있기 때문에.
데코레이션으로 사용하시고. 저는 이 제품만 오늘 사용해서 메뉴를 한번 다른 부재료랑 섞어서 해볼 생각입니다. 뭐 시작한 거예요?
시작한 거예요?
<laughs> 말해주고 해야지.
갑자기 시작됐어 오늘.
어?
난이도를 자꾸 올려야겠다.
아니 이걸 뭐 이제 안 알려주고 막 해 그냥. 아이.
비장의 무기예요, 저게? 약간 치약 같은데?
뭐야?
민트인 것 같은데? 야, 이거 너무 <laughs> 뭐 끄네요. <laughs> 뭘 속에서 이렇게 꺼내는 거야.
안 꽂았는데. 아까 넣으신 그 충격적인 액체는
요거는 제가 그냥 이거 소분해서 온 건데 민트 시럽.
이 병은 아무것도 아니고.
민트 시럽. 그래, 민트 초코칩 저번에 아이스크림 그거 할 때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.
이게 집에 있는 남는 병에다 담아오신 건데, 색깔이 엄청
민트 민트 하죠.
넣을 때 도대체 저게 뭔가 싶었어요.
꽤 많이 넣으셔가지고 어떨지 모르겠어요.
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
민트 초코 좋아하시는 거 맞죠?
민트 초코 그 최근에 아이유가 한 거 못 들으셨어요? 민트 초코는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만 맛있다.
뭐라고 해야 돼?
아, 그래? 그 아이스크림 맛을 최대한 재현했습니다.
원래 민트 초코 안 드시죠?
아, 엄청 먹습니다.
그래요?
무조건 먹어요.
원래 민트 초코는 아이스크림이 맛있는 거지 다른 게.
그래서 기존 제가 저번보다 많이 꾸덕하지 않아요?
아이스크림처럼요? <laughs> 네, 뭐 돌도 한번 묻혀서.
그 민트 초코칩 안에 그 있죠? 볼?
오늘따라 공감을 되게 안 해주네. 사장님이 얘기를 하는데
오늘 거의 철벽인데 오늘?
제가 민트를 이렇게 넣었다고 해서 아이스크림이 아니라고 해서 못 먹는 건 아닌데 일단 알겠습니다. 이거를 먹기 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화분 두
주르륵 흘러라.
화분 비주얼이고 뭐 초코뿐만 아니고 색상이 비슷한 거는 다른 것도 다 재료로 활용 가능하고요. 위에는 보시는 것처럼 쿠키, 네, 그 분태죠. 쿠키 부분이고, 살짝 맛보시고 밑에 부분 맛보시면 같이 함께 사용한 이제 토라니 제품도 맛보실 수 있습니다.
쿠키앤크림 안 좋아하신다면서요?
일단 사실 쉬웠어요 오늘은. 제가 맛있는 쪽에 스푼을 뽑을게요. 우승했습니다. 이거 먹으면서 말 안 했던 이유는 사실 맛있어서고, 맛있어서고
너무 맛있죠? 나 이거 먹어봤어.
맛있어요.
이거 맛있는데
먹고 있어요. 아직 어디 가서 민초단이라고 하지 마세요.
그쵸, 안 해요. <laughs>
<laughs> 이게.